안녕하세요. love-aJ입니다. 오늘은 A4 용지를 이용해서 양면 딱지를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준비물은요, A4 크기의 종이 4장을 준비하시면 됩니다. 색상이 이렇게 두 가지 색상으로 앞뒤가 다르게 만드실 거며 각각 2장씩 준비하면 되겠습니다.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된 A4 용지는 길게 길이로 해서 반을 접어주세요. 이 같은 형태로 긴 길이로 해서 4장을 모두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4장의 종이를 긴 쪽으로 해서 반 접기를 했습니다. 그럼 반 접기한 색종이 4장을 이용해서 딱지 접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쪽으로 흰색을 갈 거니까 흰색 2장을 먼저 꺼내 놓고요. 자, 가로로 A4 용지를 접어진 A4 용지를 그대로 놓으세요. 그리고 뒷면으로 갈 초록색 종이를 또 위에 올립니다. 그리고 바로 아래쪽에 넣었던 흰색 A4 용지를 다시 한번 똑같은 위치에 이렇게 올려주세요. 이 상태에서 시작할 건데요. 정확한 위치 가운데 부분은 아니어도 됩니다. 이렇게 비슷하게 해서 가운데 부분에 맞춰주세요. 그리고 왼손으로 가운데를 잡고요. 이 선에 맞춰서 여기 접힌 선 있죠? 이 선에 맞춰서 오른쪽 선과 왼쪽 선이 만나게 이렇게 꺾어서 접기를 해주세요. 아래쪽은 꼭 맞지 않아도 되고요. 이 선만 맞춰서 꾹 눌러주세요. 누른 상태에서 안쪽으로 접어넣기 해줍니다. 그리고 아래쪽은 위에하고 아래쪽 종이가 두 장이 있어요. 아래 초록은 놔두고요. 위에 흰색 부분 접었던 쪽 색종이 같은 색상의 접었던 같은 색상의 종이 흰색만 접어서 또 올려 접기 해주세요. 그리고 왼쪽도 같은 방향으로 위로 접어서 삼각접기 하고 또 접어 넣어주고요. 위쪽도 흰색만 접어서 올려주세요. 올려접기 해주고요. 이렇게 하면 앞면은 다 됐습니다. 그럼 여기 옆에를 보면 주머니가 있어요. 주머니 속으로 이 접기한 종이를 넣어주세요. 그럼 딱지 접기 윗면이 됐고요. 뒤로 돌려서 이 가로 초록색 긴 줄이 옆으로 오게 해주세요. 그리고 초록색 하나 더 남았던 종이 있죠? 이렇게 세로로 올려줍니다. 그리고 오른쪽에 남았던 종이 아까 흰색 종이하고 똑같이 이 선에 맞춰서 접기 하고요. 올려 접어주세요. 아래쪽 종이도 옆면으로 접어서 올려 접기 해주세요. 옆면도 위로 접어서 안으로 접어넣기 해주고요. 위쪽 남은 것도 접어서 위로 올려 접기 해주면서 이 주머니 열어서 주머니 속으로 쏙 들어가면 이렇게 하면 A4 용지 4장을 이용해서 양면 딱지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이렇게 해서 A4 용지 4장을 이용해서 양면 딱지를 만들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는 love-a정이었습니다.